안녕하십니까, 소마오십입니다. 오랜만에 예, 정발판을 좀 다룰 만한 콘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그 나온 중화권 영화 블루레이인데요. 국내 그 국내판으로는요. 엽문 삼 편과 사 편이 출시되었습니다. 자, 엽문은 총 지금 현재까지 이제 사 부작으로 돼 있죠. 그 일 편이 나왔었고요. 일 편 뭐 엽위신과 견자단의 살파랑과 도화선으로 이미 손발을 맞췄던 그 나름 현대 홍콩 액션 영화 중에는 걸작에 속한다고 할 수 있는 이 두 콤비가 어, 만들어 두 콤비가 이, 그 시대적 인물을 내세워서 만든 영화였는데 일 편, 이 편의 반응이 워낙 좋아서 삼 편, 사 편까지 이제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엽문의 민국 시대를 다루고 있는 게 이제 일 편이라고 한다면, 이제 이 편에는 이제 홍콩으로 이주했던, 그러니까 이제 홍콩인들의 이제 삶의 궤적과 좀 유사하죠. 뭐 그런 이야기를 다루고 있고, 뭐 삼 편은 또 새로운 도전자가 등장하고, 뭐 사 편은 또 미국에 가서 벌어지는 이야기로 전개가 됐습니다. 엽문은 그 불산에서, 예, 광동성에 있는 불산에서 황비홍과 그 다음에 이제 이 엽문의 제자가 이소룡이기 때문에 그 사이를 잇는 일종의 이제 브릿지 같은 캐릭터인데, 어, 좀 상당히 많이 민족주의적으로 개성, 민주, 민족주의적인 정체성을 부여해서 사실 역사적 인물보다는 좀 개성을 더 많이 부여한 것이 이제 이 엽문 시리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전혀 다른 시각으로 이제 그리고 있는, 음, 작품이 일대종사고요. 일대종사는 왕가위가 이제 연출한 작품이고요. 어, 이 작품의 경우에는 이제 왕가위 자, 자체가 이제 중국으로, 중국에서 홍콩으로 이주한 그런 정서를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성향이 굉장히 많이 투영되어 있는 그런 좀 개성을 가지고 있는 영화라고 할 수 있고, 엽문이라는 인물 자체가 이제 그 역사적 혼란기 속에서 중국 본토에서 홍콩으로 넘어온 사람이기 때문에 홍콩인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좀 대표하는 인물로 그런 정서를 담고 있는 인물이고요. 이 엽문의 시리즈, 엽위신과 견자단이 이제 출연하고 있는 이 시리즈의 경우에는 이 좀 사실은 허구가 많습니다. 허구적인 역사성들을 많이 갖고, 실제 연령대의 경우는 이, 이, 이 영화 속에서 펼쳐지는 삼 편과 사 편의 경우에는 연령대 자체가 좀 맞지도 않고 뭐 그렇습니다만, 뭐 영화적 재미로 이제 이해하고 좀 황비홍이라든가 이런 인물들의 캐릭터처럼 생각을 한다면 어, 뭐 즐길 수 있는 영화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삼 편, 사 편이 이제 출시가 돼서 이렇게 두 편이 나왔고요. 제 이 첫 번째 컨텐츠에서는 이제 삼 편을 먼저 좀 다뤄보겠습니다.
이 작품에는 이제 마이크 타이슨이 출연해가지고 화제를 모았고요. 뭐 또 마이크 타이슨의 액션씬 말고도 어 요즘에 이제 부상하고 있는 장진이라는 배우가 또 출연해가지고 멋진 액션 시퀀스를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감독은 역시 여, 엽위신이 연출하고, 네, 그리고 액션 안무의 경우에도 이 일, 이 편은 홍금보가 담당을 했습니다만 삼 편에서는 원화평이 담당을 하고 있어서 어, 조금 이제 변화가 있어요. 변화, 액션 안무적 요소의 경우에도. 자, 엽문 삼 편을 한번 보죠. 이게 출시, 제작 연도에 비해서 출시 연도가 상당히 늦었습니다. 엽문 사 편과 같이 어, 출시가 됐는데, 뭐 이천십육 년도, 이천십오 년도 영화죠. 이천십오 년도에 홍콩에서 제작된 영화인데, 뭐 국내 개봉이 이천십육 년 정도 됐고, 뭐 블루레이가 나오는 데까지는 더 시간이 많이 걸렸네요. 아, 일단은 아웃케이스를 보시면, 어, 일단은 지금 요렇게 구성된 디자인, 이런 디자인이죠. 동일한 디자인에 이제 펀칭이 되어 있는 형태의 오링 케이스입니다. 위아래로 내려가 있는 그런 오링 케이스고, 뭐 구성은 그냥 아이브 엔터테인먼트에서 되게 오랜만에 출시한 타이틀인데요. 요즘에 최근 다시 조금 출시를 하고 있는데, 아이브 엔터테인먼트 로고가 있고, 그 다음에 블루레이 뒤에 있고요. 그 다음에 뒷면에 이제 스펙, special feature 나와 있고, 한정판이에요. 네, 사백오십오 번이란 번호가 뒷면에 나, 붙어 있습니다. 자, 앞에 디자인은 이제 이 지금 수련을 하고 있는, 어, 엽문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위아래는 뭐 뚫려 있겠죠. 오링이니까요. 자, 열어보죠. 네, 아웃케이스에서 지금 뺐습니다. 엽문 삼 편이고요. 좀 더 선명하게 이제 견자단의 수련 모습이 담겨져 있는, 뒷면에는 이제 마이크 타이슨하고 대결 장면이 나오고 있네요. 뭐 서로 윈이라는 스토리로, 어, 그 뭐 둘이 누가 이기거나 패거나 이런 쪽으로 나가지 않고요. 자, 엽문 삼 편의 이제 전체적인, 음, 구도, 요 앞에 표지 이제 패키지에 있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안에는 엽서가 수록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디스크가 있습니다. 엽문 삼 편 써 있고요. 어, 그리고 뒤에는 이제 영화의 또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장진과의 모습이 다뤄져 있네요. 이 캐릭터가 이제 또 가난 때문에 엽문, 명성 있는 엽문사복에 도전하는 그런 캐릭터로 나중에 이 역할로 원화평 연출에 이제 외전이 나왔죠. 엽문 외전이라고 개봉했던 영화가 바로 이제 장천지라고 하는 이 인물의 장진이란 배우가 맡고 있는 캐릭터의 예, 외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Blu-ray는 안 나와 있고 현재 국내에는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디스크는 뭐 심플하게 엽문 삼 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엽서가 들어있어요. 음, 참고로 이제 제가 사 편은 없고 삼 편의 그 홍콩판 블루레이인데요. 어, 엽문 삼 편에 좀 더 그 엽문이란 이미지에 있고, 앞에 여러분이 보셨던 패키지에서 이 표지 이미지가 바로 이 디스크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홍콩판이에요. 하도 블루레이가 안 나와서 저렴한 홍콩판을 제가 한번 구매를 해서 엽서가 수록되어 있어요.
본 적이 있습니다.
저 포스터 이미지가 일단 보이는데 패킹되어 있고요.
비닐로
포스터 엽문 삼, 네, 캐릭터죠. 부인 역할이죠. 이 캐릭터 카드 겸 뭐 엽서 카드네요. 견자단. 그 다음에 이제 장천지, 장진이 연기하는 인물 이렇게 나와있고, 뒷면에는 그냥 아무 표시가 안 됐어요. 이거 약간 조금 더 신경 써줬으면 여기 로고로 들어가면 조금 더 이쁜 모습이 됐을 텐데요. 뭐 넣어준 것만으로 해도 감사한 일입니다만 살짝 아쉬움이 남는 편 살펴봤습니다.
엽문 편.
디스크 내용물을 한번 보도록 하시죠. 엽문 특유의 테마가 흘러나오면서 엽문 삼 최후의 대결 블루레이 메뉴화면을 보고 계십니다. 네, 저희 정자화면인데 약간의 효과를 줘서 구성되어 있는 음, 메인 이미지가 어, 중앙을 차지하고 있고요. 밑에 영화 보기와 장면 선택, 설정, 부가 영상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장면 선택은 밑에 에, 썸네일로 화면이 뜨고 있죠. 앞에 여덟 개, 총 열여섯 개의 메뉴 화면이 보입니다. 마이크 타이슨의 얼굴도 보이는군요. 자, 설정을 보시면 어, 오디오는 중국어 디티에스 에이치디, 아, 중국어 광동어만 지원이 되고 있어요. 서브타이틀, 자막은 한국어와 영어가 지원이 되고 있고요. 없음도 있습니다. 자막 없음으로 좀 못 보겠죠. 부가 영상은 엽문 삼 메이킹 스토리, 액션, PRESS DAY, 견자단과 마이크 타이슨, 견자단 인터뷰, 마이크 타이슨 인터뷰, 엽위신 감독 인터뷰, 촬영 스케치, 예고편으로 총 여덟 개가 있는데요. 길이가 그렇게 길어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만 일단은 부가 영상의 숫자는 많이 있는 편입니다. 자, 영화를 보도록 해보죠. 엽문 삼 최후의 대결. 이게 원래 예전에 나왔어야 됩니다만 엽문 사와 함께 같이 나와버렸어요. 한 시간 사십사 분 사십일 초의 에, 길입니다. 영화의 상영 시간은. 정보량을 한번 확인해 보죠. 이십팔, 삼십일 뭐 이렇게 뜨고 있어요. 뭐 일반적인 블루레이 정보량 수치를 기록하고 있는데 약간 조금 적어 보이긴 하는데요. 느낌상으로는. 네. 영상은 뭐 역시 오래된 영화가 아니기 때문에 뭐 깨, 깔끔한 느낌입니다.
네, 저러고 싸우는 거. 하지만 이 폼은 잡아도 싸우는 모습은 뭐 애들 싸움입니다. 뭐 지하 싸움 뭐 이런 거죠. 예. 배경이 이제 장천지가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 영화에서 이제 그 캐릭터가 부각이 돼서 어, 별도의 영화가 만들어졌습니다. 원화평 감독의 영화로. 저 배우가 출연하죠. 장진이란 배우입니다. 새로운 액션 스타입니다. 근데 시대극이에요. 배경 자체가 트위스트가 나왔던 것처럼 칠십 년대 정도가 배경이고요. 또 어디서 나오는 또 이제 건달들 모습이네요.
哎呀，唔好意思啊，唔好意思啊。
아마 옛날에 살던 분들은 이런 느낌들을 느껴보시고, 아마 여러, 여러분들은 이제 왕가위의 화양연화 이런 영화를 보시면 이 시대적 분위기가 좀 느껴지실 텐데요. 홍콩에 가면 홍콩 역사박물관이라고 있거든요. 예, 가면 이런 느낌을 좀 많이 느껴볼 수 있습니다.
啊，牆身咧係污糟。
네, 견자단이고요. 견자단 뭐 그 의 특유의 캐릭터라고 할 수 있죠. 엽문이라고 하는 캐릭터는 그 선한 인상하고 아주 잘 맞아떨어지는 그런 캐릭터고요. 또 뭐 노조 탄압, 뭐 육십 년대에 또 뭔가 뭐 그 시대적 풍경들 이럴 때거든요. 그 육팔혁명 시절에 홍콩도 혼란기였기 때문에 홍콩 정부에 대해서 그 당시 영국 정부에 대한 그런 뭐 싸움이 있고 막 그러던 시기입니다. 저도 본지 쭉 지나 또 지나가지고 영화가 어렴풋 어렴풋하네요. 네, 네, 굉장히 어, 나름 엽문도 그 자리를 잡아가던 어려운 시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타이슨이, 마이크 타이슨이 등장했는데 생각보다 뭐 이상하지 않았어요. <laughs> 영화에서 보-, 봤을 때, 처음 봤을 때. 뭐 액션 연기는 임팩트 확실히 있긴 있고요. 영상 퀄리티 화질은 좋네요. 예. 정보량 자체는 많은 편이 아닌데
我叫張天志，我都係詠春。
영충 끊어주려 했어. 근데 이제 이 둘이 대결이 이제 벌어지거든요. 나중에. 예. 엽문의 부인은 이제 또 몸이 아프고요. 네, 대결 장면이네요. 저런 거를 약간 좀 멋있게 멋을 낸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장면은 원화평이 잘하는 장면이고요. 홍금보가 무술감독하면 좀 더 격렬하게 잡아가죠.
네, 도 대결을 벌이는군요. 저렇게. 아, 저런 식의 설정. 네. 마이크 타이슨의 장면은 이제 뒷부분이 아니고 중간에쯤에 한번 나오는데 이 챕터에서는 지금 감지가 안 되고 있어요. 자, 부가 영상을 한번 보죠. 메이킹, 스토리. 음, 네.
今次嘅葉問三 嘅主題 係生命，離 唔開都係圍 繞住從葉問呢個角色去出發。
엽위신 감독이 나오고 있고요. 주제를 이 분 이십구 초니까 여기도 뭐 홍콩 쪽에서 제작사 쪽에서 만들어낸 일종의 짧은 영상입니다.
即係用我自己嘅人生體驗 去認為葉問係點樣同朋友、點樣同老 婆所有人相處啦。
그래도 뭐 이런 게 수록되어 있어서 그나마 에, 그 아무 영상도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반갑습니다.
咁亦都係用我我 自己嘅 人生觀去演呢個版本嘅葉問。
엽문 삼 메이킹 액션입니다. 메이킹 액션
時隔六年，葉問三終於可以同大家見面啦。
이 분 오십삼 초.
我哋嘅目的希望拍到新嘅嘢俾觀眾，尤 其是係我師傅，我相信喺嗰個動作設 計方面就 唔需要懷疑嘅，一定佢係超水準㗎啦。
견자단 스스로가 뭐 사실 에, 액션 안무의 대가죠. 원화평이 뭐 무술 감독을 했습니다만 어, 견자단 스스로도 뭐 블레이드 투를 비롯해가지고 어, 액션 안무를 했던 인물이고요.
導演可以 去想象，但 是演員能不能夠實現，真的要看你有沒有下功夫， 這個是非常關鍵的。
예. 이 양반도 이제 무술 액션에 예, 일가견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정, 장천지 역할을 맡은 장진 역시도
所以到最後我們看到的就是 多出於我們想象的東西出來，那麼的好 看，那 麼的有詠春的味道。
子 彈堂 同泰國 拳 手個嗰場都好激烈，仲逼。
약간 뭐 무술 안무가 이쁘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PRESS DAY 견자단과 마이크 타이슨. 네, PRESS DAY 오 분 이십칠 초고요. 언론 인터뷰, 네,
So what was it like to work on a film together?
I had a wonderful time. I knew who I was working with, and I had friends who were, um, you know, inadvertently kind of um, connected with him, and he, he made, he's a very important person in my life.
영어로 진행되고 있네요.
And this made him very happy when I told him this. That's why this is really a big thing, you know, not just for the being in the movie, just that I know it made somebody who I love really happy.
견자단 인터뷰가 따로 있습니다. 이 영상도 육 분 사 초고요. 영어로 질문이 나오고요.
I think people remember me as the I P Man. In the West, they call it I P Man because it's Ip Man, right? And, uh, and for the longest time as an actor, I want to try something else to, uh, take on different roles.
입만
I mean, from playing the Monkey King to yeah, contemporary movies, or, or even comedies.
뭐 견자단의 인생 영화죠. 뭐 사실 엽문은.
But
마이크 타이슨 인터뷰.
My particular character in Ip Man three is, um, my name is Frank.
마이크 타이슨 인터뷰도 칠 분 이십칠 초입니다. 네.
I am um, a decent person, but a very um, avaricious um, businessman that almost any means, almost any means, I do almost anything to accomplish my goals as far as um, winning over the finances of a certain province in China.
이 복싱계에서는 아마 마지막 슈퍼스타, 최고 슈퍼스타, 한국에서 최소한 느끼기에는 그런 사람이 아닌가. 뭐 물론 그 뒤에도 뭐 파키아오라든가 메이웨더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나옵니다만 헤비급 시대의 뭐 아주 마지막 최강자라는 느낌이 좀 있어요.
And I, I encounter um, Ip Man.
그 일반인들까지도 아는.
And as we know, Ip Man is the, um, the law-abiding Citizen.
엽위신 감독 인터뷰가 있습니다. 이거는 한자로 써 있어요.
好，今次嘅葉問三嘅主 題係講生命啦。
네, 구 분 오 초고요.
咁誒、呃，想講葉 問嘅
네, 영상을 좀 따로 모았다는 느낌인가요? 네, 질문이 인터뷰가 영어로 두 개 뜨다가 이거는 중국어로 뜨네요.
功 夫同佢嘅 生命究竟有咩關係嘅？誒、呃，究竟功夫嘅生命係代表住啲乜嘢咧？
구 분.
今次我喺呢一
네, 촬영 스케치가 있습니다. 이 분 십구 초고요. 이건 말 그대로 이제 촬영 장면, 세트 장면이죠. 예고편이 수록되어 있고요. 그래도 뭐 인터뷰가 아주 긴 건 없지만 뭐 마이크 타이슨 칠 분, 뭐 견자단 육 분, 엽위신 구 분, 뭐 PRESS DAY 오 분, 뭐 메이킹 조금씩 해가지고 어느 정도 분량을 갖추고 있네요. Supplement가 보통 예, 중화권 영화들의 경우 어, 잘 수록이 안 된 경우가 많은데 엽문 삼 최후의 대결의 경우는 어느 정도 좀 수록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랜만에 에, 국내에 출시된 엽문 삼 예, 블루레이 살펴봤습니다. 저는 소마시네마 소마오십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죠. 안녕히 계십시오.